샬롬! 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쁨 가득한 주일 되길 바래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율동하며 찬양하기 원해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빛으로 오신 예수님, 세상의 빛으로 찬양할게요.
어둠이 온 땅을 덮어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 세상의 빛이 되신 분, 마음의 욕심들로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 우리의 빛이 되신 분, 길과 진리 선한 목자 되신 주, 빛으로 오신 예수, 부활 생명 양의 문이 되신 주, 빛으로 오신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목소리 높여 찬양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온 맘을 다해 경배해. 어둠이 온 땅을 덮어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 세상의 빛이 되신 분, 마음의 욕심들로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 우리의 빛이 되신 분,
길과 진리,
길과 진리 선한 목자 되신 주, 빛으로 오신 예수.
부활 생명,
부활 생명 양의 문이 되신 주, 빛으로 오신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목소리 높여 찬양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온 맘을 다해 경배해. 길과 진리 선한 목자 되신 주, 빛으로 오신 예수.
부활 생명,
부활 생명 양의 문이 되신 주, 빛으로 오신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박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박수예요.
온 맘을 다해 경배해.
우리의 빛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길 원해요. 주는 나의 목자 찬양할게요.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우리가 넘어져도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예수님과 함께해요. 주는 나의 목자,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주는 나의 목자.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우리 두 손 들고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마음을 다하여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향한 주님의 사랑 찬양할게요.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내 영혼 평안케 하시니 가만히 잠잠히 있는 아이같이 주 품에 안겨 주를 보리라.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내 영혼 평안케 하시니 가만히 잠잠히 있는 아이같이 주 품에 안겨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에워싸도 험한 바다 나를 삼키려 해도 두려움과 무서움이 나를 덮어도 나를 품으시는 주의 사랑 난 믿네. 거친 파도 날 에워싸도 험한 바다 나를 삼키려 해도 두려움과 무서움이 나를 덮어도 나를 품으시는 주의 사랑 내 영혼 평안케 해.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내 영혼 평안케 하시니 가만히 잠잠히 있는 아이같이 주 품에 안겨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애워싸도 험한 바다 나를 삼키려 해도 두려움과 무서움이 나를 덮어도 나를 품으시는 주의 사랑 난 믿네. 거친 파도 날 애워싸도 험한 바다 나를 삼키려 해도 두려움과 무서움이 나를 덮어도 나를 품으시는 주의 사랑 내 영혼 평안케 해. 평안케 해. 평안케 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송축하며 찬양합니다. 이 시간 영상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이 이웃과 가정을 더욱더 사랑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잘못된 마음과 생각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덧입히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게으름과 또 우리의 악한 마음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 많은 사람이 아파요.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의료진들에게 지치지 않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가정에 재정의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가정 예배를 회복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배를 섬기는 선생님들과 우리 귀한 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옆에 있는 가족들 또는 친구들을 떠올리며 두 팔을 벌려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당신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다 마음의 손을 얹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샬롬! 꿈땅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인데요. 오늘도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셨다. 아멘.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 있었는데요. 바로 수능 시험이에요. 대학교를 가기 위해 고등학생 형 누나들이 꼭 봐야만 하는 시험이죠. 전도사님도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지금 다니는 학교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를 해야만 했어요. 아침부터 밤까지 독서실에 다니며 열심히 공부를 했고, 원하던 합격 통지서를 손에 얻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런데 전도사님에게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보다 더 기뻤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합격 소식을 가족들에게 전했을 때예요.
집에서 공부할 때 가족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싶었어요. 가족들이 집에 돌아왔을 때 전도사님의 합격 소식을 알려주었고, 가족들이 기뻐하는 그 표정을 봤을 때 전도사님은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처음 공부를 시작했을 때 같은 독서실에 경찰을 준비하던 친한 동생이 있었어요. 그 동생은 매년 경찰 시험에 합격하지 못해서 많이 힘들어했었죠. 전도사님은 원하던 학교에 합격해서 그 독서실을 떠나게 됐지만 그 친구는 다음 경찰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계속해서 독서실에 남아 공부를 해야만 했어요. 시간이 흐르고 동네에서 그 친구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멋지게 머리를 넘기고 양복을 입은 친구가 저에게 웃으며 다가와서 말했죠. 형, 저 경찰 시험 합격했어요. 독서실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했던 그 고생을 알기 때문에 그 친구의 경찰 시험 합격 소식은 제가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보다 더 기뻤어요. 이것처럼 내가 누군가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줬을 때, 그리고 누군가의 기쁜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우리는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 오늘 함께 볼 성경 이야기에는 목자들이 나오는데요. 초원에서 양떼를 키우던 목자들이 기쁜 소식을 듣고 사람들에게 그 기쁜 소식을 전하게 돼요. 어떤 기쁜 소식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자들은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 살았어요. 낮에도 밤에도 양떼를 지켜야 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더니 주의 영광이 목자들을 환하게 둘러 비추었어요. 목자들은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들에게 천사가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셨다. 그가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으니 분명히 알아볼 수 있을 것이다.
어느새 어마어마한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그 천사와 더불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
당장 베들레헴으로 가자.
그래, 주께서 말씀하신 이 일이 정말 일어났는지 가서 보자.
그래, 그래. 어서 가보자.
목자들은 서둘렀어요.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과 아기를 찾아냈어요. 천사가 말한 대로 아기는 구유에 누워 있었죠.
우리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목자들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천사로부터 들은 말을 전해주었어요. 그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깜짝 놀랐지요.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했어요.
우리가 주의 천사를 보았고 구주가 태어나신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셨습니다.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며 돌아갔어요. 그들이 듣고 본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요.
성경 속에는 다양한 직업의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오늘 보았던 본문에는 목자들이 등장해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목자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초원에서 휘파람을 불며 양을 키우는 모습인가요? 아니면 다윗처럼 용맹한 모습인가요? 우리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목자는 당시 사람들에게 남의 땅을 허락도 없이 사용하는, 남의 동물을 훔쳐가는 마치 도둑과 같은 나쁜 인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목자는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무시당하던 직업이었어요. 심지어 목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여유를 즐기는 모습 또한 아니었어요. 양이 무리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한 마리 한 마리 신경 써서 다녀야 했고, 양들이 늑대들에게 잡아먹히지 않도록 늦은 밤에도 항상 잠을 자지 않고 양을 지켜야만 했죠. 그래서 캄캄한 밤에 누군가 양들을 향해 다가온다는 것은 목자들에게 너무나 두려운 일이었어요. 그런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보아라. 내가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알려준다. 천사들은 두려워하는 목자들을 안심시킨 뒤에 곧바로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이처럼 기쁜 소식은 시험에 합격한 사람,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목자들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손가락질 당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렇다고 이렇게 소외받는 목자들에게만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천사들을 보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소식을 전하려고 천사들을 보내셨죠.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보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을 고통과 슬픔에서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쁜 소식, 곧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이 땅에 나타났다는 기쁜 소식을 기대하면서 살고 있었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시기 위해 목자들에게 천사들을 보내셨어요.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해주는 기쁜 소식을 듣고 곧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의 탄생이 예고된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천사들의 말처럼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있었고 목자들은 천사들에게 들었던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목자들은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과거 선지자들과 천사들의 말이 사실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 후 목자들은 단순히 놀라워하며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왜냐하면 주위에는 여전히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고 아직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심을 전할 때에 큰 기쁨을 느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쁨의 소식을 누군가에게 전할 때 그 소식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 목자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건이에요. 곧 있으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오는데요. 목자들이 기쁨 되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처럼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이야! 하며 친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함께 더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보고 전했던 목자들의 이야기 또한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천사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고 또 눈으로 보고 입술로 전하며 삶을 살았던 목자들처럼 우리들 또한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주변에 기쁜 소식을 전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입술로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따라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